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1장 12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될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아멘. 성경의 위대한 인물 중 구약과 신약에서 한 명씩 뽑는다면 많은 성도들이 구약에서는 모세, 신약에서는 바울을 생각할 것입니다. 바울을 생각하는 것은 바울이 일생 동안 복음을 증거하면서 많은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께 늘 감사하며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언제나 복음을 위해 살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이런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은 그의 마음에 성령이 충만하였기 때문입니다. 본문 빌립보서는 바울이 감옥에서 쓴 옥중 서신입니다. 빌립보서는 4장으로 구성된 짧은 성경이지만 그 가운데 기쁨이란 단어가 19번 나옵니다. 성도 여러분은 어떨 때 기쁘십니까? 보통 두 가지일 거라 생각합니다. 첫째는 계획했던 대로 일이 잘 되고 원하는 것을 갖게 되었을 때, 둘째는 인간관계에서 사랑받고 원만한 관계를 유지할 때일 것입니다. 그러면 반대로 일이 잘 안 되고 원하는 것을 갖지 못할 때, 인간관계에서 인정받지 못할 때는 불행하고 슬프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기뻐할 수 있는 환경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성인뿐 아니라 아이들조차 스트레스가 심각하다고 합니다. 성인은 가족 문제, 직장 문제, 건강 문제, 경제적인 문제 등으로 스트레스가 증가되고 있으며 아이들은 학업, 친구 사이에서 일어나는 문제, 가정 내 갈등 등으로 스트레스가 증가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스트레스라는 말은 라틴어에서 유래된 말로 우리말로 표현하면 팽팽하다, 조이다, 좁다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우리의 몸은 외적으로나 내적으로 자극을 받으면 마음을 조이고 생각이 좁아지게 되어 그렇게 사용했다고 합니다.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우리의 몸에서는 아드레날린이란 호르몬이 분비되어 심장의 박동수, 혈압, 호흡량 등이 생체 활동을 증가시켜 우리의 몸이 더욱 약해지게 되어 질병에 노출되게 됩니다. 현대사회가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그만큼 사람들은 심리적인 중압감, 초조함 때문에 스트레스를 더 많이 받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스트레스로 인해 사람들은 더욱 기쁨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스트레스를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요? 그 방법에 대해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4장 4절의 말씀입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본문의 바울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 다녀야 하는데 감옥에 갇혀서 자유를 잃었고 바울을 좋아하고 따르는 사람도 있었지만 미워하고 죽이려는 사람들도 많은 상황 속에서 바울은 기뻐하고 기뻐했습니다. 그 이유는 바울이 감옥에 갇혀서 복음을 전하지 못하니 밖에 있는 성도들이 바울 대신 더욱 담대히 복음을 전하였고 바울은 감옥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으니 감옥이 바울의 기쁨을 빼앗지 못했습니다. 바울은 현재의 상황 또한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 속에 있음을 믿었기에 기뻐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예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자는 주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 성도님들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고 은혜 가운데 거하여서 주님이 주시는 기쁨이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을 때 걱정과 근심이 사라지고 참 기쁨을 누릴 수 있다고 말합니다. 바울이 그의 삶이 녹록지 않았던 그의 삶을 생각하면 기뻐하며 살 수 없었으나 그는 기뻐하며 살 수 있었다라고 말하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더 깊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는 고난 속에서 기뻐하였습니다. 마태복음 5장 10절에서 12절 말씀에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누군가 값비싼 보석을 선물로 준다면 받는 사람은 모두 기뻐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고가의 보석이라 할지라도 하늘에서 받을 상은 이 땅의 어떤 보석과도 비교할 수 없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위해 고통을 받으면 하늘에서 상이 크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기에 감옥에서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복음 때문에 고통을 당한 적이 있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어려움을 당한 적이 있습니까? 예수님을 믿고 복음을 전하려다가 고난을 받는다면 오히려 즐거워하고 기뻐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다 기억하시고 철저하게 계산해서 귀한 상급으로 돌려주실 것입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 빌립보 감옥에 들어갔을 때 그곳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미하였습니다. 찬미란 찬송하며 감사하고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옥중에서 바울이 찬미하는 소리를 죄수들이 들었습니다. 바울이 나쁜 일을 해서 감옥에 들어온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다 감옥에 들어왔으니 억울한 마음에 원망하고 불평할 수 있었을 텐데 바울은 오히려 감사하며 기도하고 찬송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 모습을 본 다른 죄수들이 바울을 새롭게 보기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일반적인 사고에서 생각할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십자가를 지고 가면서도 오히려 감사하며 찬송하는 사람입니다.
성도 여러분, 때론 신앙생활하기에 전도하는 일에 힘이 들고 고난이 올 수 있습니다. 모진 핍박에도 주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이겨낸 바울처럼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처럼 찬송하고 감사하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둘째는 관계 속에서 기뻐했습니다. 본문 17절 말씀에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바울이 감옥에 들어간 것 때문에 제자들이 다투기 시작합니다. 제자들 중 바울을 잘 섬기지 못해서 이런 일이 일어났다고 불평하는 사람도 있었고, 바울이 그곳에 가지 않았으면 감옥에 들어가지 않았을 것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었고, 어떤 사람은 바울은 감옥에서도 복음을 전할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다투면서 자신들의 욕심, 자신들의 명분을 나타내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복음이 전해지기를 애써야 합니다. 바울은 인간관계를 해석하는 관점이 우리와 달랐습니다. 바울이 인간관계 속에 고통이 있을 때 그 고통을 믿음의 시각으로 해석하였기에 기뻐할 수 있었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몸이 괴로운 것은 힘들지만 마음이 힘든 것은 어쩌면 더 큰 고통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관계 속에서 갈등이 생겼을 때 기쁘지 않습니다. 성도는 관계 속에서 갈등이 있을 때 자신을 먼저 돌아보아야 합니다. 나의 부족함이 있지 않았는지, 내가 성숙한 성도가 되지 못해서 관계 속에 갈등이 생겼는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갈등이 있다고 회피하지 말고 그럴수록 더욱 주님께 기도하며 갈등을 해결하고자 노력해야 합니다. 그럴 때 관계의 어려움이 불행의 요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기쁨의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면 관계가 틀어지고 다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상처를 받았다고 상대방과 마주치는 게 싫다고 모든 것을 내려놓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관점에서 해석하며 바라보아야 합니다. 내 안에 주님의 사랑이 있기에 그 사랑으로 관계를 회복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셋째는 모든 상황 속에서 습관적으로 기뻐했습니다. 본문 18절 하반절 말씀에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또한이란 말을 어학사전에 보면 그 위에 더 또는 거기에다 더라는 말이라 뜻합니다. 바울은 기쁘다 여기서 멈춘 게 아니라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표현하며 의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기뻐하라는 헬라어 카이레테로 습관적으로 계속적으로 기뻐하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즉 우리가 기쁨을 누리려면 기쁠 때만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습관적으로 계속해서 기뻐하고자 해야 합니다. 성도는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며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믿음의 시각을 가지고 기뻐하는 삶을 살 때 염려와 근심 대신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고 상황도 바꾸시는 하나님의 능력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현재의 상황 속에서도 선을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합니다. 기뻐할 만한 일이 없음에도 기뻐하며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있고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를 주님께서 영원히 사랑하시니 우리는 기뻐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시편 63편과 68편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의인은 기뻐하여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믿음으로 염려, 걱정, 절망 이것을 제하여 버리고 마음속에 평강과 기쁨으로 충만하게 채우고 살 때 우리의 영혼도 마음도 몸도 생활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변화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기억하며 바울의 고백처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라고 결단하며 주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성도로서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성도로서 평강 가운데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야 하는데 그렇지 못할 상황이 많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바울처럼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고백하며 결단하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를 통하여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게 하시고 복음이 전하여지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의 가정, 교회 공동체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게 하시고 특별히 가정의 자녀들, 다음 세대 교회학교 자녀들 꿈과 비전을 품고 자라게 하시어 이들이 교회와 나라를 이끌어갈 귀한 믿음의 일꾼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예배를 마치고 세상 속으로 나아갑니다. 한 주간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